네, 십육 번입니다. 자, 솔린 알고리즘으로 최소 비용 신장 트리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솔린 알고리즘은 하나씩 선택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씩 선택하는 거죠. 네, 그려보면 A, B, C, D, E, F, G. 네, 하나씩 그려보겠습니다. A에서 나가는 간선 두 개 중에서 작은 거 얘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B에서 나가는 거 이, 여기 삼이네요. 그 다음에 C 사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는 C로 가는 사 이미 선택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E는 여기 삼 역시 마찬가지로 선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F는 오, C로 나가는 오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G, 아, F 했고 G죠. 네, G는 칠, 예, 이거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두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졌죠. 그래서 이 중에서 가중치합씩 큰 값, 음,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구고요. 얘는 십육이 되겠네요. 구하고 십육이니까 더 큰 값 구 번, 구, 아니, 구 번, 십육, 사 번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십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red black tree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값이 들어가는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전위순회 때 일단 뭐 트리를 그린 다음에 전위순회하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일이 들어가고요. 일이 들어가고 그 다음 삼이 들어갑니다. 삼은 이렇게 가는데, 자, 그러니까 레드 노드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를 안 그려볼게요. 이렇게 동그라미 칠한 거는 블랙이 되겠습니다. 자, 삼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넣어볼까요? 넣어볼까요? 이를 넣으면 여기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레드 레드가 되니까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색 변환을 시켜줘도 안 되고 왼쪽이 없으니까요. 회전을 시켜줘야죠. 이럴 때는. 그래서 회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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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시켜주면 이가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 삼, 네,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red, red, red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사입니다. 사를 넣게 되면은 사는 이쪽으로 붙어야 되죠. 자, 이렇게 붙으면 지금 레드 레드 연속으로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색 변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때 검정색, 검정색으로 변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사. 자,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 밑으로 블랙, 이쪽으로도 블랙이 하나고 이쪽으로도 블랙이 하나니까 문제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오 들어가게 되는데 오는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회전시켜 줘야죠. 그래서 이, 일, 그 다음에 회전돼서 여기가 사, 삼, 오. 자, 삼과 오는 red 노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요. 마지막으로 육이 들어갑니다. 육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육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red red죠. 안 되죠. 그래서 사가 만약에 red가 되고 삼, 오를 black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이제 이쪽으로 갈 때 이를 제외하고 black 노드가 여기 한 개 있죠. 한 개. 그래서 이쪽에도 한 개가 있도록 색 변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가 되고요. 여기 일 그대로 있고 사를 red로 바꾸고, 그 다음에 삼, 오를 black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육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끝났으니까요. 이거를 전위순회 하면 되겠네요. 전위순회 한 거는 어, 이를 먼저 읽어요. 이비, 그 다음에 일비가 되는 거죠. 이비, 일비. 여기 있네요. 이비, 일비, 그 다음에 사알, 그 다음에 삼비, 오. 전위순회니까요. 삼비, 오비, 삼비, 오비, 그 다음에 육알. 네, 순서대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십칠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만약에 red black tree 규칙이 좀 헷갈리고 그러시면은 이, 삼, 사 트리를 해보시면 괜찮아요. 이, 삼, 사 트리와 red black tree는 똑같은 네, 쌍둥이 트리죠. 그래서 두 개의 결과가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헷갈릴 때 또는 검산을 위해서 이, 삼, 사 트리로 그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 물론 이제 시험 볼 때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공부할 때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해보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팔 번입니다. 자, 파이썬 코드인데 원형 연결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형 연결 리스트가 만들어지는데 제일 오른쪽에 이게 mycll 점 last라는 걸로 예, 표시가 되네요. 자, 그래서 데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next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셀프, 이 클래스를 만든 다음에는 self 점 last가 존재를 해요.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얘가 last가 되는 거죠. 근데 처음 만들었을 때는 노드가 하나도 없을 테니까 걔 자체도 none이 되겠습니다. 하나를 insert를 하는데 여기 insert를 합니다. 그래서 노드를 만든 다음에 자, self 점 last가 none이다. 자, 그럼 없다. 지금 비어있는 리스트였다는 거잖아요. 최초에 들어올 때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든 이 n이라는 노드의 다음은 자기 자신이 되는 거죠. 요거 하나 생각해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가리킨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그리, 그림을 그려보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자기 자신이 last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도 없을 때 최초의 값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일반적인 경우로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데, 자, 이 중에서 찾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일, 이, 삼이니까 일, 이가 두 개 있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일, 이 두 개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삼, 삼이 지금 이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할 때는 이 삼을 먼저 얘를 이렇게 가리키도록 만들어야죠. 색깔을 좀 바꿔서 그려볼까요? 얘를 이렇게 가리키도록 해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보면은 이게 지금 새로 만든 거 n이잖아요. 요거 n. n의 next는, next는 요 화살표죠. n의 next는 지금 맞, 지금 last가 얘니까 last의 다음 거 얘를 가리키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n의 next는, n의 next가 여기 있네요. last의 nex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last의 next, n의 next는 last의 next. 그럼 요 화살표가 그려집니다. 자, 이렇게 그렸으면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야죠. 그래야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도는 지금 요 그림이 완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음, 이게 지금 현재 last가 여기잖아요. last의 next는 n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여기 있네요. last의 next는 n. 그래서 b, d를 순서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b, d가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회전하는 요 그림을 다 완성한 다음에는 요 마지막 지금 새로 만든 거를 last로 바꿔줘야죠. 그래서 self.last는 n 요거 해주면 얘가 last로 다시 설정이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C가 마지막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십구 번입니다. 자, 단순 연결 리스트를 이용해서 스택을 만들었는데 팝 함수를 구현하려고 합니다. 자, 스택의 temp, temp에다가 이제 top을 넣어줬는데 이게 아무것도 없는 값이다, null 값이다 그러면은 스택이 빈 거잖아요. 팝을 할 수가 없죠. 오류고요. 자, 그럼 temp가 null 값이 아닐 때, 무언가 temp의 값이 있을 때 밑에, 밑에가 실행이 됩니다. 여기부터 temp의 데이터를 아이템에다 잠깐 보관을 하고요. 이 아이템은 마지막에 반환해주기 위해서 씁니다. 나에서. 그래서 return item이 필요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스택을 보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스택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지금 제일 위에가 top이잖아요. 자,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데 지금 팝을 하면 얘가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top이 다시 밑으로 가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 temp가 지금 top이니까 temp를 이용해서 갑니다. 그래서 temp를 이용해서 밑으로 갈 때 temp를 옮길 거냐, top을 옮길 거냐, 요 두 가지가 이제 고민인 거죠. 자, 생각을 해보면은 이 밑에 free temp라는 게 있어요. temp를 메모리 해제를 하고 있죠. 그래서 temp를 옮겨가서 여기를 해제해버리면 안 돼요. 지금 해제할 거는 요거죠, 요거. 팝해버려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temp, free를 할 temp는 건드리면 안 되고 top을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top을 밑으로 내려주면 요거죠. top은 temp의 링크로, top이 이렇게 옮겨가면, 자, 그럼 맨 위에 거 빼고 이렇게 우리는 다시 하나의 스택으로 생각할 수 있죠. top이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이 temp는 이제 메모리 이제 free 해버리면 되니까요. 그래서 temp를 옮겨가는 게 아니라 top을 옮겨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이십 번입니다. 자, hash table. 자, 값이 이렇게 순서대로 쭉 있고요. 삽입을 하는데 충돌 횟수가 가장 많은 키값은, 자, 이게 뭐 데이터가 좀 많은데 뭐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려보겠습니다. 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네, 십이까지죠. 십삼으로 나눈 값이니까. 보겠습니다. 하나씩 해보죠, 뭐. 자, 제일 먼저 십이입니다. 십이. 십이면 여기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십오. 십오는 십오 빼면 삼 남네요. 여기에 들어, 들어가야겠네요. 십오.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오는 십삼 빼면 십이가 남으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한 번 충돌입니다. 그래서 이십오가 여기 들어가면서 한 번 충돌. 자, 그다음 삼십사. 삼십사는 이십육을 빼면은 팔이 남네요. 팔. 여기에 들어가겠습니다. 삼십사. 삼십칠은 삼십사보다 세 칸 옆이니까 하나, 둘, 셋. 여기에 삼십칠이 들어가야겠네요. 음, 어, 계산을 잘못했나요? 삼십칠. 맞죠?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네, 맞습니다. 삼십칠. 이십육을 빼면 십일 남으니까 맞죠? 네. 순간 계산이 좀 헷갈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맞고 칠십오를 넣어볼까요? 칠십오는 우리 십삼이라는 값 이용하면 십삼에 오 곱하면 육십오죠. 그럼 십이 남으니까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칠십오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뭐 문제없이 잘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십이를 넣어볼까요? 육십이. 육십이는 십삼에다 사 곱하면 오십이죠. 빼면 십 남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육십이가 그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충돌하고 육십이가 여기 들어갑니다. 그럼 삼십삼을 넣어볼까요? 삼십삼은 삼십삼, 이십육을 빼면 칠 남네요. 여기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삼십삼. 그다음 사십칠, 사십칠을 넣을 때는 마찬가지로 여기 삼십구를 빼면 팔 남네요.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한 번 충돌하고 사십칠. 그다음 오십오입니다. 오십오는 여기서 오십이를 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삼. 여기에 한 번 충돌해서 오십오.
자, 그 다음에 이십일입니다. 이십일은 십삼 빼면 팔. 자, 여기 들어가야 되네요. 이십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이십일에 여덟 번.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사십이입니다. 사십이. 사십이는 십삼, 삼십구를 빼면 여기 삼 남네요. 삼, 여기니까 사십이, 한 번, 두 번 충돌해서 사십이, 두 번. 자, 그 다음에 오십삼입니다. 자, 오십삼을 해보면 오십삼 그러면은 오십일 빼면 일, 여기에 들어가야 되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다섯 번 충돌하면서 오십삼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제일 많이 충돌한 거 이십일이네요. 그래서 이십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자, reverse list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노드의 순서를 역순으로 마-, 만들 거예요. 그려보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자, 끝에 null로 끝나게 되죠. 자, 이거를 역순으로 바꿀 건데, 자, 이거를 어떻게 만들 거냐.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자, 링크를 반대로 해야죠. 그 다음에 null에서 링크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null에서 링크가 올 수는 없으니까 이건 아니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 null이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 겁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요. 자, 헤드라는 게 있는데, 헤드는 지금 제일 앞에 이거예요. 이게 헤드입니다. 자, 근데 prev node를 헤드로 만들어준대요. 그러니까 prev node는 여기 들어가는 거죠. 커노드도 헤드입니다. 그래서 커노드도 헤드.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헤드를 null로 바꿔주래요. 그래서 헤드가 null로 바뀌는데, 지금 헤드 얘가 없어지고 그 대신 null로 바뀐다는 게 여기에 있는 null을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null이라는 게 뭐 여기 그림으로 그려지긴 좀 애매하지만 가상으로 여기다가 null을 둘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헤드를 그려줄 수 있다는 거죠. 여기가 null입니다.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while문을 반복하면서 이 헤드, 그 다음에 prev node, curnode를 계속 오른쪽으로 이동시킬 거예요. 자, 그 순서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커노드는 커노드의 링크래요. 자, 커노드는 여기 있죠. 얘를 링크. 다음 거로 갑니다. 그래서 얘를 없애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prev node는 prev node의 링크, prev node의 링크는 지금 얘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걸 끊고 얘를 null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나와 달에서 뭘 하냐면 나와 달을 한 다음에 while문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지금 했던 걸 반복해야 되는데 아까 처음, 처음 상태를 생각해 보시면 헤드가 여기 있고 prev node와 curnode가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H 그 다음에 피씨 요 그림을 그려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지금 C와 P가 지금 떨어져 있죠. 그 다음에 헤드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를 한 칸 앞으로 옮기고요. P도 한 칸으로 옮깁니다. 그럼 요 그림이 딱 그려지는 거죠. H가 여기 있고 피씨가 다음에 있는 거.
자, 그래서 먼저 헤드는 prev 노드로 만들어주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헤드는 prev 노드. 자, 요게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헤드가 여기로 갔죠, 이제. 자, 그 다음에 prev 노드만 요 반대로, 요 다음으로 보내주면 됩니다. 그래서 prev 노드는 커노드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이 번과 사 번이 답의 후보가 되겠네요. 그래서 P도 여기 갔고요. 자, 그럼 H, P, C 이렇게 옮겨졌죠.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 되는데, 그럼 또 다음번에 헤드는 여기 갔고 P와 C는 여기로 갔을 거잖아요. 계속 한 칸씩 밀립니다. 언제까지 하냐면 헤드가 여기 가고 그 다음에 P와 C가 여기 가게 되면 이제 끝나면 돼요. 그래서 헤드는 이제 여기 처음이 되는 거죠. 제일 이게 머리잖아요. 제일 앞에 있는 노드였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제일 뒤에 노드가 가게 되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거의 조건은 뭐냐 하면 헤드 헤드는 어떤 값을 갖, 갖습니다. 근데 이 P와 C가 여기 null에 가게 되면 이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거죠. 헤드가 제일 앞에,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말하는 건 제일 오른쪽이죠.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P와 C가 요 다음 거, null로 왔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P는 아니고 C를 가지고 보면 되겠네요. 커노드가 null이 아닐 때만 반복하다가 null이 되면 이제 끝나는 거죠. 이 조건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헤드가 null일 때를 하면 안 되죠. 헤드가 null까지 가면 안 되고 null 바로 앞에 거 여기에 있을 때 끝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네, 이 번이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 이십이 번부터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